대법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 선고 이공일칠 다 이이팔 이삼육 판결. 사건명 정산금 청구의 소. 판시사항 일. 계약 등 법률 행위의 당사자에게 일정한 의무를 부과하거나 일정한 행위를 금지하는 법규에서 이를 위반한 법률 행위의 효력에 관하여 명확하게 정하지 않은 경우 금지 규정을 위반한 법률 행위의 효력을 판단하는 방법. 판결요지 일. 계약 등 법률 행위의 당사자에게 일정한 의무를 부과하거나 일정한 행위를 금지하는 법규에서 이를 위반한 법률 행위의 효력을 명시적으로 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 규정에 따라 법률 행위의 유, 무효를 판단하면 된다. 법률에서 해당 규정을 위반한 법률 행위를 무효라고 정하고 있거나 해당 규정이 효력규정이나 강행규정이라고 명시하고 있으면 그러한 규정을 위반한 법률 행위는 무효이다. 이와 달리 금지 규정을 위반한 법률 행위의 효력에 관하여 명확하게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규정의 입법 배경과 취지, 보호 법익과 규율 대상, 위반의 중대성, 당사자에게 법 규정을 위반하려는 의도가 있었는지 여부, 규정 위반이 법률 행위의 당사자나 제삼자에게 미치는 영향, 위반 행위에 대한 사회적, 경제적, 윤리적 가치평가, 이와 유사하거나 밀접한 관련이 있는 행위에 대한 법의 태도 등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효력을 판단해야 한다. 판시사항 이. 문화재 수리업자의 명의 대여 행위를 금지한 문화재 수리 등에 관한 법률 제이십일 조가 강행규정인지 여부, 적극 및 이를 위반한 명의 대여 계약이나 이에 기초하여 대가를 정산하여 받기로 하는 정산금 약정의 효력, 무효. 판결 요지 이. 문화재 수리 등에 관한 법률, 이하 문화재 수리법이라 한다. 문화재 수리법은 제이십일 조에서 문화재 수리업자의 명의 대여 행위를 금지하면서도 이를 위반한 법률 행위의 효력에 관해서는 명확하게 정하지 않고 있다. 문화재 수리업자의 명의 대여 행위를 금지한 문화재 수리법 제이십일 조는 강행 규정에 해당하고 이를 위반한 명의 대여 계약이나 이에 기초하여 대가를 정산하여 받기로 하는 정산금 약정은 모두 무효라고 보아야 한다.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문화재 수리법은 문화재를 원형으로 보존, 계승하기 위하여 문화재 수리, 실측 설계, 감리와 문화재 수리업의 등록 및 기술관리 등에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문화재 수리의 품질 향상과 문화재 수리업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되었다. 제일 조 문화재 수리법은 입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문화재 수리업의 등록제도를 두고 있다.
이는 일정한 기술 능력, 자본금과 시설을 갖추고 문화재 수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해에 대한 담보 등을 제공하는 등 문화재 수리업에 관한 자격 기준을 등록 요건으로 정하고, 이러한 등록 요건을 갖춘 사람에 한정하여 문화재 수리업의 등록을 허용함으로써 문화재 수리의 전문성을 높여 품질을 향상하고 문화재 수리업의 공신력을 확보하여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다. 문화재 수리법은 등록을 하지 않고 문화재 수리업을 영위한 사람에 대하여 형사처벌을 하도록 정하여 문화재 수리업의 등록제도의 실효성을 보장하고 있다. 둘째, 문화재 수리업에 등록을 하지 않은 사람이 문화재 수리업자로부터 명의를 대여받아 그 명의로 문화재 수리를 수급하여 시행하면 문화재 수리업의 등록제도를 우회하거나 무력화하는 것으로 문화재 수리에 필요한 충분한 기술 능력, 자본금과 시설 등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 문화재 수리를 하게 되어 문화재 수리의 품질을 떨어뜨리고 문화재 수리업의 공신력을 심각하게 훼손할 우려가 있다. 문화재 수리법은 문화재 수리업자의 명의 대여 행위를 금지하면서 이를 위반한 문화재 수리업자에 대해서는 등록 취소나 영업정지 등 행정적 제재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형사처벌을 하도록 정하고 문화재 수리업자의 명의를 대여받은 사람도 함께 형사처벌을 하도록 정하고 있다. 셋째, 문화재란 인위적이거나 자연적으로 형성된 국가적, 민족적 또는 세계적 유산으로서 역사적, 예술적, 학술적 또는 경관적 가치가 큰 것을 말하고 문화재보호법 제이 조 제일 항 문화재의 보존, 관리와 활용은 원형 유지를 기본 원칙으로 한다. 문화재보호법 제삼 조 문화재는 한번 훼손되면 회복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회복할 수 있더라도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특성이 있다. 대한민국 헌법은 전문에서 대한민국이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제구 조에서 국가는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야 한다라고 정하고 있다. 이러한 헌법 규정에 따라 문화재보호법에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문화재의 보존, 관리를 위한 시책을 수립, 추진해야 하고 국민도 이러한 시책에 적극 협조해야 한다고 정하고 있다. 제사 조 넷째, 명의 대여 계약을 체결하는 문화재 수리업자와 상대방은 명의 대여를 금지하는 법 규정을 정면으로 위반하려는 의도가 있음이 분명하다. 문화재 수리법이 문화재 수리업자와 상대방을 함께 형사처벌하도록 정하여 법률 행위의 양쪽 당사자를 규율하고 있는데도 이를 위반하여 명의 대여 계약을 체결하였다면 형사적 제재를 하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특별히 예외적인 사정이 없는 한 이를 무효로 보아 위반 행위에 따른 경제적 이익이 귀속되는 것을 방지할 필요가 있다.